선을 이루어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많은 이들이 어려움과 곤란을 겪고 있는 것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이 어려운 시대에 능히 건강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켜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믿음을 심고 사랑을 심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하는 주의 종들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함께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날마다 풍성한 삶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하시기 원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 전서 5장 1절로 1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의 5장 마지막인데 여기에 보면 장로들과 젊은 자들을 권면합니다. 장로들은 지도자니까 목자장이 되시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성도들을 사랑으로 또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잘 다스리고 또 이끌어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맡은 자들에게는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남을 가르치고 책망하는 방법보다는 내가 스스로 그렇게 삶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따라오는 본을 보여주는 지도, 다른 사람을 지적해서 바꾸는 방법도 좋지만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에게는 자기 스스로가 그런 삶을 삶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의 모습을 보고 따라오고 본을 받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젊은 자들은 겸손하고 순종할 것을 부탁합니다. 여기 보면은 젊은 사람들은 아마 일반 교인들을 말하는 것 같고 장로는 이제 지도자들을 말할 수 있는데 젊은 자들이 권위 있는 그 교회의 중직자들에 대해서 겸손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라가 주는 것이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또 힘있게 보람있게 일하는 방법인데, 뭐든지 반대하거나 또 자꾸 이렇게 다투거나 이렇게 서로 협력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다 연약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직분이 좀 있고 혹은 없고 이 차이에 이 차이를 가지고 인간의 생각이나 주장이 너무 강하게 되면 이게 또 깨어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6절에 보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면 때가 되면 너희들을 높이시다. 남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섬김을 또 받는 겁니다. 그런데 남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자기도 섬김을 못 받게 돼 있다. 그래서 앞장선 사람들은 아랫사람을 배려하고 아래 사람들 따라가는 사람은 앞에 선 사람을 좀 배려해주고, 이렇게 이걸 보고 이제 협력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모세도 보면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갈 때에 대부분은 이제 잘 순종을 했는데, 비슷한 레벨에 있는 지도자들이나 모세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도리어 이제 모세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고라의 자손들은 멸망했고, 심지어는 아론과 미리암 같이 형제들 중에도 미리암 같은 경우는 문둥병에 걸리는 일도 생기고 또 그런 일도 자주 생겨나죠. 그래서 굉장히 자주 모세의 지도력에 반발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모세가 그럼 다 잘했느냐? 인간적으로 보면 잘못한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인간의 허물은 때로는 용서받고 하나님이 이제 덮어주시는 일이 많은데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그걸 이제 책망하려다 보면은 하나님이 쓰시는 종인가 아닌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못하게 되고, 만약에 그 시대에 모세가 쓰임받지 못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아마 다 죽거나 포로가 됐거나 아마 그랬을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종이 있다면 이제 따라가면서 때가 돼서 하나님이 이제 나를 높여주실 날을 생각하고 지금 하나님이 높이고 있는 자를 믿음의 눈으로 섬겨주고 따라가는 것이 굉장히 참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 시대가 지금 박해 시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끌려가고 죽고 그러는데 굉장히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지도하는 이 장로들과 또 따라가는 교인들 가운데도 갈등도 상당히 많았을 것 같습니다. 박해를 할 때에 순교를 하는 것이 맞은지 아니면 살아남아서 나중에 복음을 후손들에게 전하는 게 맞은지 어느 쪽도 틀리다 말할 수는 없지만 각각 자기의 선택에 따른 책임과 희생을 각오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의견의 차이 때문에도 장로들이나 교인들 사이에 갈등도 많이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것은 나도 장로인데, 나도 장로요 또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고 함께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자다. 자기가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는 주의 동생 야고보였어요. 그러므로 베드로가 볼 때는 좀 억울한 마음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3년간 당하고 참 많은 어려움 중에 있었는데 왜 우리 12사도 중에서 이렇게 최고 중심이 되는 사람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예수님의 형제들이나 식구들이 이게 중심이 됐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초대교회의 내용을 보면은 주의 동생 야고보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갈 때에 이 12사도들이 굉장히 그걸 잘 협조해주고 따라갑니다. 그걸 가지고 예수님 식구들 파와 12사도파가 나뉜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런 걸 보면은 예수님의 동생들은 어릴 때부터 육신의 형님으로의 모습만 봤을 겁니다. 갑자기 예수님이 어느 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충격받아가지고 복음서에 보면 막 쇼킹한 장면들이 나와서 귀신 들렸다고 막 오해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12 사도하고 그렇게 계속 갈릴리 지경을 다니니까 어머니를 앞장 세워가지고 형제들이 어느 날 찾아와서 예수님 내놓으라고 막 시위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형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제 제자들을 두둔해주는 대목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자들은 그때로 볼 때는 예수님의 뜻에 더 가까이 있는 사람 같고 예수님의 가족들은 멀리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이 서로의 차이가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다락방에서 120명이 함께 모였을 때 그 함께 모이게 된 계기는 놀랍게도 예수님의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12 사도들은 도망갔다가 다시 모였고, 예수님의 형제들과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우리와 함께 어릴 때부터 자랐던, 어머니 입에서 나온 형제로 자랐던 그저 육신의 형제였는데, 이분이 정말 성경에 말한 것처럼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우리 가족 중에 보낸 하나님이셨구나 하는 고백을 인정한 겁니다. 이 두 개의 인정이 맞으니까 서로의 차이가 중요하지 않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이 복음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던 이 일을 우리가 증거해야 되겠다 할 때에 아마도 12 사도가 베드로를 앞장세워서 베드로가 이끌어가 주십시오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야고보서의 내용을 보면은 확실히 야고보가 그 인품이라든지 판단력이라든지 지도력이 예수님 못지않게 상당히 뛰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가 예수님 바로 몇째 동생이었는지 아니면 막내 동생이었는지 그건 알 길이 없지만 형제들이 잘 도와줬고 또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를 했던 12 사도들이 다 도와줘서 이들이 다 장로 역할을 해가지고 초대교회를 이끌어갔다. 이런 것을 바라볼 때에 제자 베드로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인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 박해 시대에 여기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믿는 사람들이 서로 물고 뜯고 갈라져 버리면 이게 마귀의 밥이 돼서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믿음도 사라지고 믿음의 울타리가 되는 교회도 사라지고, 세상의 교회나 하나님의 일이 왜 자꾸 흩어지느냐? 마귀가 역사하는데, 마귀가 눈에 보이는 까맣게 생기고 빨갛게 생기고 이런 무시무시한 형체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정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지 못하고 그것이 계속 분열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면 결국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으니까 우리는 굳건하게 믿음 위에 서서 우리의 패배는 흩어지는 거예요. 승리는 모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더 높으냐 낮으냐는 문제는 중요하지 않은데 베드로 사도가 하는 얘기는 먼저 섬기는 자가 나중에 높임 받는다는 논리예요. 잘 섬길 줄 아는 사람이 나중에 높임을 받게 되는데 섬기지 않겠다고 하는 사람은 남도 그를 섬길 수가 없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염려는 주님에게 맡겨라. 그러면 주님이 다 돌봐주신다 하는 것을 믿고 우리는 항상 믿음의 터를 잘 닦아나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보면 또 조금 재밌는 대목이 나오는데 13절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다 이렇게 설명해요. 그럼 바벨론에도 이제 교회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바벨론이 어디입니까? 굉장히 먼 지역인데 이미 바벨론이라고 하는 지역에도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생겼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지역으로 주의 백성들이 흩어졌고 가는 데마다 그 이전에 무지와 우상과 미신에 붙잡혀 있던 그 고대 시대에 정말 아름다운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서기 시작했다는 면에서 베드로는 세계의 모든 교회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실감할 뿐만 아니라 이 일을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충성해야 되겠다 하는 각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기 말씀처럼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내일 거룩한 주일에 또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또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큰 은혜로 함께 하시고 주일을 예배하는 마음에 성전을 예배하는 제사장들의 마음처럼 우리 마음을 항상 거룩하게 하시고 또 복되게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죄는 물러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풍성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